안녕하세요. 매일 수익만 드리는 채널 수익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시월 이십오일 오후 한 시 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자, 이번 주 누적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실시간 포트폴리오 보시면 위쪽부터 수익, 유엑스링크, 블러, 에이브, 스택스, 앱토스, 솔라나, 아이큐 등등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들인데요. 지금 보여드린 종목 외에도 이미 익절하고 나온 종목들 매우 많고요. 아직 상승 안 나온 코인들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이렇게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어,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보세요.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십 원 한 장 받지 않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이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주말에 대비한 오늘의 종목은 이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자, 이번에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먼저 이렇게 포트폴리오에 담아놓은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죠? 자, 시바이누 지금의 자리, 이 단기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이 대표적인 밈코인 중에 하나로 수많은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이 애증의 코인이죠. 자, 현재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구월 십팔일 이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 저점을 기준으로 꾸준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저점을 현재 올려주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는 미리 그어드린 이 가로줄 두 개가 보이실 텐데요. 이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올려주면서 위쪽으로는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부분 저항을 맞으며 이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수렴 패턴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수렴의 안쪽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다가 거래량은 반대로 줄어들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렴의 끝에서 막대한 폭등이 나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시바이누 차트가 딱 그렇습니다. 잘 보세요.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며 지지, 저항 꾸준히 받아주고 있죠. 거래량 또한 점차 줄어드는 모습까지 나오면서 지금 현재는 이 수렴의 끝부분에 위치를 한 거예요. 자, 뿐만 아니라 이 수렴의 끝에 위치를 해 있으면서 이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빨간색 오일선, 주황색 이십일, 노란색 육십일선, 이 단기 이평선과 중기 이평선 모든 이동평균선들이 고르게 이 정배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앞으로 시바이누의 추가 상승 여력은 매우 강력하다라고 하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무려 거의 십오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인데요. 이런 대형 알트코인이 이렇게까지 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이유, 자, 바로 대형 세력들이 꾸준하게 거래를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상하방 움직임들 있죠. 이러한 것들은 절대로 개미들만의 물량만으로는 일어날 수가 없어요. 자, 따라서 지금 현재 이 꾸준한 대형 세력들의 시장 참여도가 높아지면서 이 상승형 삼각수렴 끝부분에 위치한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매우 높은 확률로 이 다음 주요 매물대를 넘어서 영 점 영삼일오 원 이 부분이죠. 미리 가로줄 그어드린 이 부분까지의 폭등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경우에는 전고점 부분이죠. 이 영 점 영사 원까지의 역대급 폭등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 매수점인 거죠. 자, 지금 가격대를 놓고 보더라도 대략적으로 일 차 구간까지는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확보할 수 있고요. 다음 구간까지는 거의 육십오 퍼센트에 임박하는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수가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정보방에 들어오실 때 돈 내야 되는 거 아닌가? 반대로 수익이 안 나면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수익 나는 거 그냥 구경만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고민 없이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만 저와 함께 이러한 수익들 다 함께 챙겨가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지난주 주말처럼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수익까지 챙겨갔듯이 이번 주 주말에도 이런 단기 급등 수익들 전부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